붕어 영양성분. 붕어는 잡식성 어류로 3등급 이하의 더러운 물에서도 정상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강, 호수, 작은 연못 등 생태환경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생존할 수 있는 물고기입니다. 이런 붕어는 생각보다 효과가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붕어가 가진 붕어 영양성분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붕어즙 효능도 소개해 볼게요. 붕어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인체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피로회복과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는데요. 특히 타우린은 간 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또한 비타민 A, B1, B2, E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효과적으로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붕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데요. 또한 붕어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붕어에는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체력을 강화하고 허약한 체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해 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붕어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위 활동을 촉진하고 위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붕어에는 산후 건강과 수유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영양소가 균형 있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붕어는 체력을 강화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남성의 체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칼슘과 인이 풍부한 붕어 영양성분 덕분에 뼈 건강에 효과적이며 균형 잡힌 영양소가 성장기 어린이의 성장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철분 흡수를 돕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철분 함량이 균형 있게 이루어져 있어 빈혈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붕어는 특유의 비릿한 냄새가 있고 열악한 수질에서도 생존이 가능하며 세균에 쉽게 감염되므로 반드시 깨끗이 씻어서 드셔야 합니다. 가이나 어장에서 잡힌 붕어는 환경에 노출되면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하고 환경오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크기가 작거나 불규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복자식품에서는 붕어즙을 만들기 전 장내 세균과 기생충을 모두 제거하기 위해 길이 40cm의 붕어를 엄선하여 만듭니다. 내장을 제거하면 30% 이상의 체중 감량이 가능하지만 붕어즙이 건강하고 위생적일 수 있도록 항상 내장을 제거해주세요.
약용붕어는 깨끗하고 자연산이거나 신뢰할 수 있는 양어장에서 자란 토종 붕어여야 합니다. 부원료를 50대 52 비율로 혼합하여 비린내가 없는 고품질 붕어즙을 제조하며 72시간 숙성 후 냄새와 맛이 깨끗합니다. 검은콩, 호박, 흑마늘, 꽃송이버섯, 대추 등 친환경 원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으며 한약재, 물, 정제수를 전혀 첨가하지 않아 체질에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야생붕어의 취약성을 개선한 강복자 붕어진액은 간이 약한 아버지를 위해 특별히 제조된 한약 없는 제품으로 비린내가 나지 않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붕어의 차가운 성질을 보완하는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깔끔하고 편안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복용 후 따뜻한 물을 마시면